오빠를 두 번 만났더라고요.
저도 오늘 알았어요. 그거.
오늘 알았어요, 저희.
오늘 알았다고?
오늘 오는 길에.
이제 제가 친구 영화 시사회를 보러 갔다가 이제 그때 이나가 섹션 TV
섹션 TV MC 겸 리포트를 나가는 인터뷰 나가는 인터뷰어였어요. 근데 공황장애가 너무 심했던 거야. 그래서 인터뷰를 나가야 되는데 문을 열기 전에 공황장애로 쓰러졌어요. 그래서 막 거기서 지금 시사회 오신 분들 중에 되는 사람 없냐 했는데 오빠가 대타로
진짜?
그래서 영화 보러 가다가 <laughs> 거기 이렇게 딱 앉아서 인터뷰.
잡혀서 저 대신 해준 거예요.
했었어요.
야, 이건 박수 쳐야 되는 것 같은데. 그지?
그래서 그때 한번 만나서 아 그때 만나진 못했지만 inyeon이 있었어요.
저 병원을 갔고 네.
그때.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안 거.
오늘 안 거.
그 제가 예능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메이크업을 해주는 예능이었거든요. 그때 제가 이나 메이크업을 해준 적이 있더라고요.
그니까요.
근데 서로 그게 기억을 사실 그거 보고도 기억이 안 나요.
기억을 아예 안 하고 있어요. 저도요.
그거 어떻게 몰랐지?
모르겠어요. 오늘 오는 길에 알았어요.
뭐 아침에 문자했던 거 아니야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니, 진짜 신기한데?
그런 인연이 있었어요.
거기서 아주 망쳐놨더라고요, 제 메이크업.
아, 저도 내가 왜 이렇게 얼굴을
아, 눈썹을 주황색으로.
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났어, 너네 둘이?
안 났어요.